네, 이번에 보실 맵은 네, 타이베리움 정원 쓰리라는 굉장히 자원이 풍부한 예, 오인용 맵이고요. 예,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맵은요, 그 이렇게 언덕으로 되어 있는 그런, 예, 다섯 군데 진영이 있고, 본진 하나당 이렇게 타이베리움이 하나, 세 개, 총 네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원을 좀 빨리 먹고 시작하고 싶으신 분은 이제 건설소를 이제 제작을 해서 두 군데서 동시에 정제소를 지어서 이 세 개짜리 부분에다가 빨리 이제 하베스터를 놓고 이제 자원을 먹는 것도 괜찮다고 보겠습니다. 근데 저는 그냥 무난하게, 에, 발전소, 정제소, 팩토리, 예, 그 빌드 오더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중앙 지역에 있는 이 타이베리움은 보병이 지나가면 체력 피해를 입기 때문에 지금 waypoint 지정을 해가지고 이게 빙글게 돌아가서 적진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커맨드 앤 컨커 쓰리는, 어, 따로 위치 지정을 해주지 않아도, 어, 나에게서 이제 가장 먼 방향, 즉 대각선 반대 방향에 항상 적이 놓이게 되기 때문에 제가 열두 시가 지금, 어, 시작 지점이면 컴퓨터는 무조건 반대 방향이죠. 만약에 제가 아홉 시에서 시작을 했다면 컴퓨터는 이제 세 시에 시작을 했을 겁니다. 지금 보시면 그 상대가 랜덤이었는데 지금 스틸 탤론이 걸렸어요. 이 타이탄이, 예, 보병이나 탱크를 전부 밟아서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정찰만 하고 급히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두 번째 정제소를, 예, 가장 깊은 이 타이베리움 정중앙에 놓고 이동거리를 지금 최소화를 하고 있죠. 그 모든 건물이 전부 이제 주변에다 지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엠씨브이 주변, 그 다음에 그 정제소 주변에 이제 다른 건물들을 근처에 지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팩토리만 딸랑 있는 상태에서는 그 주변에 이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영역이 뜨지 않아요.
일단은 좀 부유하게 팩토리를 지금, <clears throat> 아니, 하베스터를 지금 다섯 대 정도 돌릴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왜냐하면 이렇게 자원이 풍부한 맵에서는 상대방이 초반에 오지 않는다는 게 확실해지면 무조건 자원을 빨리 먹고 시작하는 게 나중에는 아주 큰 차이로 벌어지게 됩니다. 일단 그 엠씨브이가 두 타이베리움 덩어리의 이제 정중앙에 있기 때문에 굳이 엠씨브이를 이동시키지 않아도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바로 이제 정제소를 놓을 수가 있죠. 그리고 이렇게 그 타이베리움 덩어리가 두 덩이가 이렇게 연달아 있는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 하베스터를 이렇게 양쪽을 따로따로 캐게 만드는 것이 좋겠죠. 왜냐하면 여기 그 광맥의 중앙 부분을 중심으로 하베스터 이 크리스탈이 조금씩 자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미 꽉 차 있는 상태에 있는 녀석을 캐는 게 좋지, 이렇게 바닥이 드러나는 녀석을 다 캐고 나서 이쪽을 가게 되면 이쪽에서 타이베리움이 자라는 속도가 아무래도 좀 느릴 수밖에 없겠죠. 지금 타이탄 세대가 어, 지금 러쉬를 오고 있는데 가운데로 오게 되면 거리가 좀 짧아요. 대신에 이 맵은 그 중앙에 이 타이베리움 때문에 보병 러쉬는 오히려 이제 손해를 보게 되고, 아무래도 이제 기계 유닛 위주로 어, 경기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. 이 거대한 이 그 타이베리움 크리스탈은 옛날에 그 고전 영화 슈퍼맨에 나왔던 그 슈퍼맨의 그 얼음 기지에서나 볼 법한, 예, 그런 디자인인데, 아쉽게도 이거는 그냥 지형지물일 뿐 자원으로서는 캘 수가 없어요. 그 커맨드 앤 컨커 쓰리의 배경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면, 이 타이베리움이 지금 지구 전역에 걷잡을 수 없이 퍼져가지고 그 지구인들의 그 생존 그 가능 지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. 이런 녀석들은 그냥 하베스트로 캐버리면 되지만 이렇게 거대한 크리스탈은 이제는 제거가 거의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, 어, 인간들이 살기에 가장 청정한 지역은 이제 블루 존, 그 다음에 타이베리움이 어느 정도 퍼져는 있지만 예, 사이사이에 이렇게 깨끗한 영역이 있는 것은 옐로우 존, 그리고 완전히 타이베리움 뒤덮여서 어, 외계 행성을 방불케 할 정도로 그 황폐한, 예, 그런 그 심각한 지역은 이제 레드 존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로켓 보병하고 같이 오고 있는데요. 컴퓨터가 굉장히 잘 하는 조합이에요. 탱크하고 로켓 보병 조합은 데미지는 굉장히 센데, 예, 보병으로 이제 로켓 보병을 제거를 하고, 어, 탱크가 이제 따로 컨트롤해서 이렇게 탱크들을 잡아주게 되면 손쉽게 이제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투팩에서 이제 정신없이 이제 유닛을 뽑아내고 있는데, 예, 저도 이제 탱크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이 아바타, 아바타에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이제 퓨리파이어라는 유닛이 블랙핸드에 있어요. 원래 노드족에도 있는 그 아바타랑 똑같이 생겼는데, 아바타가 이제 그 기술 탈취라고 해서 자신의 그, 그 유닛을 잡아먹는 기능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아바타가 프레임 탱크를 잡아먹으면 요 등 뒤에 이제 가스통이 생기면서 불을 뿜는 기능이 추가된 그런 아바타가 되죠. 근데 블랙핸드에서는 아예 생산될 때마다 이미 그 불, 화염방사 기능이 탑재된 상태로 오기 때문에 가격이나 시간 면에서는 좀 더 들기는 하지만, 예, 초반부터 아예 강력한 유닛을 뽑을 수 있다는 점이 역시 블랙핸드의 강력함이라고 봐야 되겠죠. 이 언덕 위에서 이제 하베스터를 공격할 수 있으니까 예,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일단 퓨리파이어는 예, 그 탱크들을 밟아서 제거를 할 수가 있고, 이거 이제 불을 뿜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, 예, 물론 원거리 공격도 되긴 되지만 원거리 상태에서는 화염을 뿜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이제 근접을 시키는 컨트롤 해주는 것이 더 좋아요. 지금 퓨리파이어를 강제 이동을 앞으로 시키고 있거든요. 이 타이탄하고 퓨리파이어는 얼핏 보면 이제 키가 더 비슷한데, 예, 시스템상으로는 이제 퓨리파이어가 이 타이탄이나 일반 탱크를 밟을 수 있는 그런 거대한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퓨리파이어도 여기 기본적으로는 방어 상태로 되어 있는데, 예, 공격 태세를 해놓게 되고 이제 건물에 근접시키면, 예, 근처에 보병이 있는 것처럼 막 화염을 뿜게 돼요. 그래서 건물을 순식간에 제거를 하게 되죠.
네, 이런 식으로 보병이 아예 나오질 못하게 초반부터 이제, 네, 지금 지금 화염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. 더욱더 무시무시한 파워를 자랑을 하게 되죠. 그 노드 계열의 영웅 유닛 그 에서도 이제 화염 방사 기능을 추가로 탑재를 할 수 있는데, 영웅 유닛의 화염 공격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지는 않아요. 이제 영웅 유닛이 너무 강력하면 아무래도 밸런스상의 문제가 있어서 아마도 그렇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또 이 Purifier가 강력하다고 해서 너무 또 Purifier를 뽑다 보면 이 Purifier가 이제 죽어서 쓰러졌을 때 적의 엔지니어에게 탈취가 돼서 오히려 내 비싼 유닛이 나를 공격해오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